다시 택하심을 선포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혹시 어, 목줄을 사용해 보신 분이 계신가요? 근래에 목줄을 보신 분이 계신지 잘 모르겠어요. 목줄 아십니까? 아, 예, 아시는군요. 그 방에서나 이렇게 건축을 할 때나 또는 어, 리모델링을 할 때 목줄을 이렇게 해서 탁 튕겨가지고 라인을 딱 잡지 않습니까? <laughs> 그 라인을 잡아놓은 곳에서 자르기도 하고 붙이기도 하고 아, 그렇게 진행이 되죠. 오늘 제가 오늘 합독을 하자고 그랬는데요. 아, 이 성경의 말씀에 목줄 얘기가 나옵니다. 십육 절에 보면은 목, 예루살렘 위에 목줄이 쳐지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면 이것이 어떤 의미인지 다가올 것입니다. 오늘날에는 그 목줄이 아니라 제가 찾아보니까 그 레이저로 이렇게 하더라고요. 귀퉁이에 세워놓으면은 레이저가 쫙 일자로 나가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쫙 다 이제 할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지금은 레이저의 시대인데 이 목줄은 그 옛날 예루살렘 때부터 얼마 전까지 <laughs> 사용되던 것이 목줄이에요. 예루살렘 위에 목줄이 쳐져 있다는 것은 지금 이제 예루살렘이 어떻게 된다는 것입니까? 다시 한번 세워진다. 다시 한번 제대로 건축이 되어진다. 리빌딩 된다라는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황폐화된 예루살렘이 다시 재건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한번 성전 중심으로 일어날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방금 읽은 스가랴서 일 장 십칠 절을 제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제가 성경 말씀을 이렇게 같이 읽기도 하고 어, 따로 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어, 주일 예배나 어느 예배든 말씀이 성경이 읽어지고 나서 바로 설교의 메시지가 진행되도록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 제가 왜 그럴까요? 다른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의 그 말씀이 사랑하는 동산의 모든 권속들 심령에 남으셔야 됩니다. 예배가 끝나고 나고 기도회가 끝나고 나면 무엇이 남아야 되냐면 말씀이 남아야 돼요. 그리고 말씀이 하나하나가 해석되고 선포되는 것을 들으셔야 합니다. 뭐 주제의 설교도 있고 많은 그러한 부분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조금 어떻게 보면 아, 또 말씀이 띄어지네, 또 성구, 성구가 띄어지네, 자꾸 말씀을 이렇게 해석하고 하는 것이 조금 어떻게 보면 좀 거칠게 느껴지고 또 그것이 또 먹고 삼키기에 아주 이렇게 유려한 스토리보다는 그것이 조금 이렇게 좀 입에서 단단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요, 말씀이 해석되고 그대로 선포되는 것입니다. 제가 일 장 십칠 절을 왜 이렇게 다시 읽자고 그랬냐면요, 금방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그 예루살렘과 성읍들이 넘치도록 풍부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금방 그 한 절에 다시라는 단어가 몇 번 나왔는지 아시는 분은 정말 놀라우신 분입니다. 몇 번 나왔을까요? 아, 여기 세신 분이 계셨어요. 네 번 맞습니다. 네 번 나왔어요. 다시가 네 번이나 나왔어요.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다시 풍부할 것이라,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먹는 다시가 아닙니다. 다시 다시, again, again, again. 이러한 모든 일들은요, 어제 나눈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께 다시 돌아갔을 때, 다시 돌아갔을 때 일어날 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우리가 조금 집중을 해보면은요, 그 누가 그랬을까요? 그 아주 유명한 학원가에 아주 유명하신 분이 있습니다. 뭐 현 땡땡 의장이라고 계신데, 그분이 뭐 여러 가지 강의를 하고, 저도 이제 그 같이 옆에서 그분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하면서 질문이 많이 들어온대요. 어, 크리스찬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의장님, 의장이지만 그분은 학원가에서 성공을 한 사람이거든요. 원래 본인이 일타 강사기도 하고, 이 국어를 잘하고 싶고 영어를 잘하고 수학을 어떻게 그렇게 잘해야 됩니까? 이걸 어떻게 공부를 더 잘할 수 있을까요? 뭐 관심사 아니겠어요? 그런 전부 다 그것이 대답이 똑같아요. 성경을 열심히 읽으시면 됩니다.
아니, 그게 무슨 연관이 있어요? 그게 연관이. 아니에요. 국어 해석하고 다 해설하고 그러려면요, 이 성경이 이게 쉬운 책이 아닙니다. 이것을 잘 읽고 그것이 해석이 되어지고 앞뒤가 맞아지고 환경을 살피고 배경을 살피고 어떻게 전개가 되는지를 살피는 것을 자꾸자꾸 보다 보면은 국어를 못할 수가 없습니다. 영어요, 국어를 잘해야 영어를 잘하는 겁니다. 국어 하나도 못하는데 영어 잘하는 경우는 세상에 없습니다. 뭐, 제 얘기가 아니에요. 그분 얘기예요. <laughs> 수학요? 수학 요즘 왜 못 푸는 줄 아십니까? 못 풀어서 못 푸는 게 아니에요. 문제가 이해가 안 돼서 못 푼대요. 수능 문제가 하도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문제를 읽었는데 도대체 뭘 하라는 거야? 나는 풀 수는 있어요. 근데 이것이 두 개, 세 개를 조합을 해가지고 한 문제를 만들어 놓으면은 못 푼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돼서. 이해력이 오히려 이전에 서당 교육을 받으시고 글자를 계속 읽어서 해오시던 분들, 또 위에서 아래로 글자를 읽어오신 분들은 독해력이나 이해력이나 이러한 분들이 굉장히 뛰어나답니다. 지금은 어떻게 우리 아이들이 공부를 하고 있어요? 다 단편적인 지식들. 걔들 얘기로 한다면 짤, 아주 짧은 이야기들, 그냥 쑥 지나가는 것들, 하나도 연계성이 없는 하나하나의 뉴스들, 소식들, 아주 한 오 초짜리 재미있는 영상들, 그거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승전결에서 기에서 승까지 가다가 엎어져요. 너무 힘든 거예요. 성경은요, 지금 우리 여기 계신 분들이 보시기에는 어, 이렇게 이렇게 보면 되지 하는데요. 제가 테스트를 해본 결과 한 장을 읽고 나서 이 장에 도대체 무슨 내용이 있어? 라고 하면은 우리 학생들은요, 그것만큼 어려운 문제가 없습니다. 음, 좋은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예수님 얘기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없었는데? <laughs> 항상 예수님이 답이니까 일단 예수님이라고 던져보는 거죠. 그만큼 이렇게 말씀을 하나하나 보는 것이요, 조금 투박하지만 우리에게 매우 필요한 부분입니다. 제가 이렇게 집중하는 부분이 오늘 이 일 장 십칠 절에서 뒤에 십칠 절의 마지막에 뭐라고 나왔냐면요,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나왔어요. 하라 하니라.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누군가 이 얘기를 이렇게 전해서 이렇게 하라라고 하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택하리라, 그렇게 하라 하니라. 그러면 도대체 여기 주인공은 어떻게 되느냐? 이 배경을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조금만 앞으로 이제 저희가 오늘 읽지 않았지만 어, 나가서 읽어보신다면 이제 스가랴서를 계속 나갈 거니까 한번 천천히 읽어보십시오. 스가랴 선지자가 있는데 그 옆에 누가 있냐면 천사가 한 명 있어요. 이 천사는 스가랴와 이야기하면서 또 하나님과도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세 명의 존재가 함께 있는 거예요. 스가랴서 일 장 십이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려 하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 칠십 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지금 천사가 만군의 여호와께 하나님 언제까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렇게 진노하실 것입니까? 이미 칠십 년이 되었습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얘기를 하고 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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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이렇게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시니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스가랴에게 명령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스가랴에게 이야기하는 천사가 있고 그 천사가 하나님께 읍소를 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천사한테 또 반응을 해주세요. 스가랴 일 장 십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여기서 내게라는 것은 내는 누구냐면 스가랴입니다. 여호와께서 스가랴의 나한테 말하는 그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라. 이 내용이 뭐냐면 나는 조금 노하였는데 우리 자녀들이, 이 백성들이 더욱더 고난을 더 걸머졌다. 나는 조금 노하였는데 오히려 그들은 더 삐뚤어 어그러진 길로 가버리고 말았다. 라는 말씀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선하게 위로하는 말씀으로 천사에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참 어떻게 보면 낯선 장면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종교개혁가 칼빈은 어떻게 본다면 이 천사는 자주 그러하듯이 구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현현, 어떻게 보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좀 예표하는 그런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아마 충분히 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중보하시잖아요. 항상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십니다. 언제까지 진노하시겠습니까? 라는 이 고백도 꼭 우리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같고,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하모니가 선한 말씀, 위로의 말씀으로 나가는 것도 같아요. 그렇게 봐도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굳이 또 예수 그리스도로 보지 않고 말 그대로 성경 그대로 천사로 봐도 무방해요. 중요한 것은요, 누군가 이스라엘 백성을, 주님의 자녀를 돕고 중보하는 역할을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고 누군가 돕고 계시라는 거예요. 우리는 내팽겨진 존재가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내쳐진 것이 아닙니다. 칠십 년 포로 생활을 하고 그곳에서 잡혀 있었지만 그곳에서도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셨어요.
에스더서가 그, 그것을 증명하는 거 아닙니까? 증명하는 것이 잡혀있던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역사는 여전합니다. 오히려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요, 천사의 존재를 믿는 우리들이 천사에 너무 집중하는 거예요. 우리는 주일에도 모든 천사 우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힘차게 우리 주일에 찬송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기억이 안 나시는군요. 예, 무슨 말씀이야? <laughs> 모든 천사 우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하고 저희가 주일 예배가 끝이 났어요. 어떤 분들은 우리 한 명 한 명에게 수호 천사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 동의하는 사람도 있고, 우리 크리스찬 중에서도, 크리스찬 학자들 중에서도 아, 그것은 너무 많이 가는 개념이다라고 얘기하는 그러한 학자들도 있습니다. 천주교에는 수호 천사 개념이 있어요. 수호 성인도 있고요. 그런데 이렇게 천사의 개념을 너무 집중하여서 보는 것은 적합하지가 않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천사의 존재를 우리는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럼 악한 권세의 존재를 믿습니까? 믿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집중은 어디냐? 우리의 관심 대상은, 우리가 포커스하는 분은 오직 그리스도세요. 우리의 성향이요. 우리의 성향이 조금만 다른 영적인 존재에 집중하면은 그것을 붙잡고 매어 달리고 거기에 목을 매는 경향이 있어요. 그게 죄성입니다. 죄성. 수호, 수호천사가 있다 그러면요, 그때부터 자꾸 천사하고 얘기하려고 그래요. <laughs> 천사 보고 도와달라 그래요. 마치 마리아가 나를 중보하고 도와주는 것처럼 나오는 것처럼, 마치 수호성 성인을 한 명씩 잡고 그가 나를 위하여 기도하여 주면 뭔가 될 것처럼, 림보에 있는 자가 기도하여 주면 이 땅에서 믿지 않는 자가 오히려 그의 기도에 힘을 입어서 무엇인가 잘 되는 것처럼 자꾸 다른 영적인 어떤 것을 의지하는 경향이, 그런 성향이 우리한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천사가 분명히 돕고 있고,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보내기도 하시고 한 명의 천사를 보내기도 하시고, 우리는 그게 신경 쓸 바가 아니에요. 우리는 오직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으시면 돼요. 천사는 그의 부리시는 영입니다. 오히려 우리보다 조금 못하게 만드셨다 그러셨습니다.
집중하지 않으셔도 돼요. 오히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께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보니 십칠 절 마지막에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세요. 많은 분들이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이스라엘을 그럼 버리셨구나. 그리고 다시 택해 주시는구나. 어떻게 보면 맞지만 어떻게 보면 틀립니다. 버리셨다고 할 때 완전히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버리셨다는 것은 징계의 차원입니다. 그들을 더욱더 잘 훈련시키고 하나님의 자녀로 더욱 성장시키기 위하여 어쩔 수 없는 고육지책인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언약하실 때 아브라함에게 그 자손에게 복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신실하고 미쁘신 하나님은요, 그 약속에 조금도 변개하지, 약속을 변개치 않으세요. 사람은 흔들려도 주님은 여성하십니다. 우리는 영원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보면 영혼 없이 쓸 때가 많아요. 성경에 너무 영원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니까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근데 사실 영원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단어는 아니에요. 오히려 여호와 하나님 앞에만 쓸 수 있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우리 여호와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고 영원히 동일하시며 영원히 끝까지 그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죠. 미쁘신 하나님입니다. 미쁘다라는 단어를 어, 우리 학생들한테 물으면은 기쁘다? 아주 너무너무 기쁠 때 미쁘다고 그럽니까? 아주 뭐 제가 진짜 이런 얘기를 들어서 이 새벽에 죄송한데요. 야, 미쁘다는 단어가 뭘까? 하니까요, 중학생이요. 그거 진짜 기쁘다는 단어가 아니에요. 아니, 앞에 미잖아, 미, 기가 아니라 미자잖아. 그러니까요, 우리도 그런 얘기를 하는데 앞에다가 그 강세를 둔대요. 강세를. 강세를 둔대요. 굉장히 웃긴 것은 그냥 웃긴 게 아니라, 죄송합니다. 앞에 그 멍멍이자 개자를 써서 개 플러스 웃기다라고 한대요. 그래서 그 미쁘다는 뭔데? 그러니까 미치도록 기쁘다. <laughs> 미쁘다. 야, 천재적이다. 발상은 천재적이다. 그런데 미쁘다는요, 뭐죠? 충분히 신뢰할 만하다. 믿을 만하다. 온전히 모든 것을 다 신뢰해도 될 만큼 충분히 신실하시다가 미쁘신 하나님입니다. 뭐 미처 기쁜 것도 나쁜 건 아닌데요. <laughs> 그 뜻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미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세요. 그 약속을 증거함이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나옵니다. 우리 짧, 짧으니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를 부르심에 후회하심이 있을까요? 오히려 사울을 부르시고 후회하셨다 그랬어요. 세상의 죄악이 간영함을 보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창조하신 것을 후회하셨다 그랬어요. 그 후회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후회와는 달라요. 그 후회는 아주 깊은 슬픔을 표현한다라고 성경학자들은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신다라는 그것과 맞지가 않아요. 실수해서 후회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몰라서 후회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적 차원에서 우리가 이후에 창세기를 나눌 때는 한번 더 나눌 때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사와 하나님의 주시는 것과, 우리 믿음이 은사죠. 선물로 받는 것입니다. 그렇죠? 구원 선물로 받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위해서 우리를 만세전에 택하시고 부르시는 것에는 후회하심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후회하심이 없어요. 그러니 예루살렘을 내가 다시 택하리라라고 했을 때 이 예루살렘은 구원받았다가 지옥의 나락에 떨어졌다가 다시 택함을 받는다는 그런 의미보다는 오히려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시 은혜를 주시기로 작정하셨다. 다시 그 길을 열어주시고 다시 한번 리빌딩 되어줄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견고하게 나갈 수 있는 능력을 주시기로 지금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모든 주의 자녀들도요, 혹시 내 안에 믿음이 있다고 확신이 된다면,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신다면요, 어떤 마음, 어떤 실수, 또 어떤 생각을 내가 잘못하더라도 우리 주님께서 나를 놓지 않으심에 대해서 명백히 믿으시기를 바래요. 내가 하나님을 특별한 상황에 부인하는 모양이 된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붙잡으실까요? 붙잡으십니다. 베드로를 붙잡으셨어요. 그는 예수님을 직접 부인했어요. 물론 내가 이렇게 해도, 내가 이렇게 부인하고, 내가 이렇게 마음대로 살아도, 내가 죄악을 짓고 마음대로 세상에서 살아도 우리 주님은 나를 붙드실 수밖에 없어라고 생각하는 그분은 참 믿음을 받으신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테스트하고자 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죄악을 지어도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나를 구원해 줄 수밖에 없다는 그 생각을 하는 분은 크게 말씀을 오해하신 분이에요. 주께서 주신 믿음은 그러한 믿음이 아닙니다. 주님이 주신 믿음을 소유하고 있는 자는요, 내가 그럴 수 없는데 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내가 비록 이 모양이지만 이렇게 살아갈 수는 없는데 라는 생각을 해요. 그게 차이가 나요. 믿음이 있는 자와 없는 자는. 여전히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시 우리 동산에도 목줄을 쳐주시고 다시 한번 풍성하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건축을 기다리며 풍성함을 기다리며 이스라엘 백성은 무엇을 했을까요? 아니, 우리는 지금 영적 건축, 우리의 손을 견고하게 하기를 원하며 다시 한번 주께서 풍성함을 주시기를 원하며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다른 것이 아니에요. 바로 한 구절에 있어요. 아까 읽었던 구절이 무엇이었죠? 하라, 하라 기억나십니까? 하라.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일 장 십칠 절 마지막입니다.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그렇게 예루살렘을 택하고 다시 풍성해질 것을 누군가에게 말하라, 택하리라 하라는 거예요. 그걸 얘기하라는 겁니다. 스가랴 선지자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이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모든 선지자에게 외치라, 말하라, 전달하라고 한 것처럼, 스가랴 선지자에게 이렇게 선포라고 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요, 하나님께서 다시 융성케 하시고 다시 택하셔가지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거야 라고 우리는 선포해야 되는 거예요. 다시 택하셨음을 우리는 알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전에 고대의 중세의 근세에 이르기까지 왕이나 영주나 기사들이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에 딱 서면요, 어떤 사람들이 있었냐면 그 주인공이 등장할 때에 그의 가문과 그가 한 일과 앞으로 할 일에 대해서 온갖 미사여구를 통해 막 이렇게 선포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필립 오 세는 천이백삼십사 년에 태어나서 팔 세의 모든 활쏘기를 다 마치고 십이 세의 모든 궁정의 학문들을 다 마친 이후에 지금 왕으로 등극하여서 무슨 정치를 펼쳐나가고 있으며 이제 향후 이 나라를 이끌어가고 등장이요. 뭐 들어보셨어요 이런 거요? 들어보셨죠? 어떻게 본다면 우리의 선포는 왕의 명령을 받아서 이 얘기를 들어야 될 자들에게 반포하고 알리는 역할을 우리가 맡은 것입니다. 대독하는 역할을 맡은 거예요. 사건을 알리는 나팔수와 같은 역할을 우리가 맡은 것입니다.
이 역할을 우리 주님께서 또 항상 우리의 모본은 주님이시죠. 우리 주님 어떻게 하셨는지 볼까요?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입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하셨습니까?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우리 주님이 직접 성읍을 돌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어요. 그 음성을 울려서 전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도 선포하라고 하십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우리를 택하신 족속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로 그의 소유가 되게 하신 그 이유는요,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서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그의 아름다운 덕, 우리를 어두운 데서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그 아름다운 덕을 어떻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불렀다고요? 선포하게 하려고 우리를 불렀다는 거예요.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선포하게 하려고. 이것을 선포하지 않으면 선지자와 같이 내 속에서 그냥 불타는 것들이 올라오고, 사도 바울처럼 내가 이것을 전하지 않으면 도저히 살 수 없다는 생각이 우리 안에 저는 들기를 소원합니다. 이것 때문에 부르셨어요. 존재의 이유에 존재의 이유. 그런데 우리는 너무 너무 조용하지 않습니까? 너무 우리의 입을 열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저는 오늘 우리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두 번째 날에 다시 한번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동산의 모든 권속들에게 도전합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선포자인 동산의 제자 여러분, 이 은혜의 날이 다시 주어졌음을 하나님께서 다시 풍성하게 하고 다시 은혜로 부어주실 것을 선포하시되 우리 각자의 자신에게 먼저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분들에게 전하는데 우리에게는 전하지 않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나는 그냥 됐고 <laughs> 나는 이왕 이렇게 되었고 이제 다른 분들 사명이니까 전해보자라고 하지만요, 아니요. 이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우리 주님의 아름다운 덕과 다시 한번 풍성하게 하시고 융성하게 하실 그 은혜는요, 오늘 우리에게 먼저 선포돼야 되는 거예요.
내 영혼아 뭐예요? 찬양하라. 내 영혼아 즐거이 외치라. 지금 누구한테 명령하는 겁니까? 내 영혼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내 영혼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주시는 은혜가 있다는 것을 다른 사람한테 전하기 전에 나에게 먼저 이것이 복음이 돼야 돼요. 이천이십사 년 쥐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 아니, 우리는 쥐구멍이 아닙니다. 원래 빛 위에 빛 안에 있었지만 더 큰 광명의 빛이, 더 큰 풍성함이, 더 큰 감사와 기쁨을 우리 주님께서는 주시기 원하고 꼭 그것을 소원하시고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 무슨 낙이 있습니까? 주님 주시는 기쁨과 감사가 없으면 재밌는 게 뭐가 있어요? 동산의 모든 제자들이 누리기를 소원합니다. 동일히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모든 자들에게 구원의 은혜의 날이 다시 펼쳐졌음을, 다시 풍성함이 주어짐을 선포해 주시기를 바래요. 입을 열어 증인과 증언으로서 사는 것에 대해서 주일에 나누었는데 동일한 맥락이 계속 이어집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그 마음과 그 소망을 주시고 그렇게 한 걸음 탁 나아갔을 때 우리 안에 주시는 기쁨과 감사가 얼마나 클지 기대하시기를 바래요. 목적이 달라지면 우리 안에 마음이 달라져요. 삶의 가치가 달라지면 기쁨의 수준이 달라져요. 좋은 호텔에서 와인 한 병 딱 따가지고 야, 이게 바로 사는 맛이지 하는 것은요, 하루짜리 기쁨이에요. 하루짜리 기쁨. 그러고 나면 또 나와야 돼요. 그리고 나면 다시 복잡한 세상으로 나와서 다시 고생하고 머리 두드려가며 이건 어떡하지 저건 어떡하지, 참 이 사람 믿을 사람 없네, 알 수 없네 하면서 또 투닥투닥 살아가야 되는 것이 일반 인생이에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동산의 권속들은 정말 복음 선포, 내 안에서의 선포으로 말미암아 우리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더욱 감사와 기쁨이 회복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